King of LI Life Innovation. 사후 세계의 지식으로 현실 세계의 삶의 혁신을 도와주는 난 LI 대왕이다. 본 동영상을 보면 너에게 곧 LI Life Innovation이 온다. 너의 인생이 바뀔 것이다. 오늘은 지옥 영혼 철수와 천국 영혼 영수의 299개 이야기 중에 31번째 이야기구나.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무엇이냐? 저승사자 박선생 나와라.
LI 담당 저승사자 박선생입니다. 299개 이야기 중 31번째 이야기의 철수 주제는 선생님이 반장에게 점수를 더 주는 것은 확실해. 1등을 위해 이번엔 반장을 하는 거야. 이고 영수 주제는 난 박수 하나로 반장이 되었고 박수를 열심히 치면서 반장 활동을 해야 할 것 같다. 입니다. LI 대왕님. 그럼 먼저 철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옥 생각의 방 999번 영혼 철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LI 대왕님, 저는 철수입니다. 초등학교 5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반장 선거를 하는 날이다. 잘생긴 외모에 공부도 잘한 내가 반장 선거에만 나가면 당연히 선출됐겠지만 2학년 때까지 난 반장 선거에 한 번도 나가지 않았다. 엄마가 반장은 친구들에게 봉사하고 선생님을 도와야 하기 때문에 공부하는데 지장이 있다고 반대하였고, 나도 한 군데라도 학원을 더 가기 위해서는 반장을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엄마 말을 따랐다. 하지만 이번 3학년 반장 선거에는 당당히 출마를 하기로 했다. 그 이유는 1학년, 2학년 때 나를 이기고 1등을 한 아이들이 전부 반장을 하였고, 내 생각에 엇비슷한 답이라도 선생님이 반장에게 점수를 더 주는 것 같기 때문이다. 맞다. 내가 1등을 못했던 이유는 바로 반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라도 반장을 꼭 할 것이다. 일단 반장을 하려면 공약을 잘하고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아야 하는데 어떡하지? 며칠 전부터 난 많은 고민을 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친구들 하나하나를 포섭하는 것이었다. 난 반장을 하기 위한 표를 얻기 위해 일주일 동안 오후에 학원을 가지 않고 친구들과 같이 지냈다. 먼저 친구가 하자는 것을 같이 하면서 살짝 학교나 선생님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았다. 일단 공약 때는 원하는 것을 다 해주겠다고 하고 반장이 되고 나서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다. 아빠가 다른 사람과 얘기하는 것을 들었는데 대통령도 해주기로 했던 공약을 안 지킨다고 했다.
그렇게 높은 분도 공약을 안 지키는데 나야 괜찮겠지. 일단 반장에 나가려면 추천하는 아이가 필요해서 난 우리 아파트 같은 동에 사는 친구에게 가장 아끼는 게임 CD를 주며 추천을 약속받았다. 그리고 여자아이들을 위해서는 노래방에 가서 룸을 2시간 동안 빌려주고 음료수도 넣어주었으며 엄마에게 부탁하여 남자아이들은 주말에 서바이벌 게임장에 데리고 갔다. 난 너무나도 아까운 시간인 일주일 동안 다른 아이들처럼 신나게 놀았지만 아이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학교와 선생님에게 원하는 것을 대부분 알아내는데 성공하였다. 드디어 반장 선거가 시작되었고 예상대로 게임 CD를 준 친구가 나를 추천하였다. 그리고 추천받은 아이들의 공약 발표 시간이 되었다. 난 그동안 아이들에게 들었던 내용을 정리해서 발표했다. 지금부터 제가 반장이 되면 여러분에게 해줄 수 있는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전 이번 봄소풍을 놀이기구가 많은 놀이동산으로 가도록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점심 배식 때 일주일에 한 번은 돈가스가 나오도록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특식으로 햄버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쳤고 난 당연히 반장에 선출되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3학년 때에는 당연히 1등을 해야지. 철수 초등학교 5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대왕님.
천국 이야기 방 777번 영혼 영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에라이대왕님, 저는 영수입니다. 초등학교 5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박영수를 추천합니다. 영수는 예전부터 친구가 공부를 잘했을 때나 못했을 때 장기자랑에서도 친구 생일에서도 박수를 가장 크게 치고 격려해줍니다. 영수가 우리 반의 반장이 되면 친구들에게 봉사를 잘하고 격려도 잘해줄 것 같아 추천합니다.
오늘은 3학년 1학기 반장을 뽑는 날이다. 나랑은 2학년 때 같은 반이었지만 별로 얘기를 한 적이 없는 친구였는데 나를 반장으로 추천하였다. 나를 잘 봐주어서 고맙기는 했지만 내가 반장을 한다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다. 그래, 추천만 받은 거지 내가 반장이 된 것은 아니잖아. 그런데 일단은 추천을 받았으니 공약을 해야 하는데 준비해 온 것도 없고 무슨 말을 하지 너무 걱정되고 긴장되어 어지럽고 멀미가 나는 것 같다.
난 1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반장이 되겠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 일단 반장은 공부를 잘해야 하는데 난 그렇지도 못하고 친구들을 이끄는 힘이 있어야 하는데 난 주로 친구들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어주는 역할을 했다. 책을 많이 읽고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해서 재미있는 책의 내용을 이야기한 적은 있지만 개그 프로그램을 따라하면서 웃기던지 춤을 잘 춰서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은 적은 없었다. 대부분 친한 친구들도 내가 튀지 않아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박수. 그러고 보니 맞네. 친구들이 내가 있다는 것을 느낄 때는 항상 내가 박수를 치고 있을 때였어. 난 2학년 때 TV에서 박수를 치면 장수한다는 말을 듣고 엄마 아빠와 며칠 동안 박수만 친 적이 있었다. 그 이후부터 난 이왕이면 박수 칠 때는 크게 치자는 생각을 가지고 쳤었다. 그런데 공부 잘한 친구에게 박수를 치면 즐거움이 두 배가 되었고 공부를 못하거나 달리기에서 꼴등을 한 친구에게 박수를 치면 얼굴이 금세 밝아지는 거였다. 박수를 치면 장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보람도 주는 것 같았다. 열심히 박수를 치니까 지금까지 나를 싫어하는 친구도 없고 그래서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많이 치고 크게 치자고 생각했다. 휴, 내 공약 발표 시간이다. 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으니까 친구들이 원하는 것을 선생님과 의논해서 해내겠습니다. 두꺼운 책을 전부 읽기가 힘들었죠. 난 책을 좋아하니까 책의 내용 중에 재미있던 부분을 복사해서 교실에 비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는 친구들은 알지만 전 박수를 아주 잘 칩니다. 기쁨을 두 배로 만들고 싶은 친구, 우울해서 힘을 얻고 싶은 친구는 저에게 오십시오. 반장이 되면 그 기념으로 한 학기 동안 무료로 세상에서 제일 큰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공약을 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았지만 어쨌든 난 반장이 되었다. 휴, 앞으로 박수를 많이 쳐서 손이 없어지는 건 아닌지. 영수 초등학교 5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 대왕님.
에라이 대왕이다. 아주 잘 들었다. 철수와 영수, 그리고 저승사자는 수고가 많았다. 이 동영상을 본 인간들에게 에라이 대왕이 질문 하나 하겠소. 여러분은 이 동영상의 철수였소? 영수였소? 아직 살아보지 않았거나 다시 태어난다면 철수로 살고 싶소? 영수로 살고 싶소?
그 선택은 오로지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저승사자 박선생과 여러분, 철수와 영수의 299개 이야기 중 32번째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